미스터트롯 삼 칠 회 순위 공개. 김용빈 손빈아보다 더 빛난 참가자는? 김용빈 할머니가 눈물 흘린 이유는? 티비조선의 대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단연 돋보이는 참가자가 있다. 바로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 무대 장악력을 모두 갖춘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다. 그는 최근 구글 트렌드에서 미스터트롯 삼 출연자 중 트래픽 지수 일 위를 기록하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다. 방송이 진행될수록 그의 이름이 각종 포털 사이트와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팬들의 반응 역시 폭발적이다. 특히 최근 방송된 무대에서 보여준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빠르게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트로트 팬들의 주목을 받았고, 이는 곧 구글 검색량 증가로 이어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이야말로 차세대 트로트 스타 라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으며 그를 미스터트롯 삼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구글 트렌드 일 위 무엇이 김용빈을 특별하게 만들었나? 김용빈이 구글 트렌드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인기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무대에는 특별한 매력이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기본적인 가창력은 물론이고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 속 이야기를 온몸으로 표현하며 관객을 몰입하게 만든다. 김용빈이 가진 세 가지 주요 강점을 살펴보면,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 김용빈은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어떤 곡이든 완벽하게 소화한다. 특히 고음에서도 안정적인 발성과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저음에서도 깊이 있는 울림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그의 무대는 귀로 듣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느끼는 무대가 된다. 깊이 있는 감성 표현력. 트로트는 감정을 얼마나 깊이 전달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다. 김용빈은 한 곡 한 곡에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녹여내며 단순한 가창을 넘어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은 가슴이 먹먹해진다. 노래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감성 표현력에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중장년층이 주로 즐기는 장르였으나 최근 젊은 세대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 김용빈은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스타일을 가미하여 다양한 연령층을 사로잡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주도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활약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다. 미스터트롯 삼가 진행될수록 김용빈의 존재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방송 초반부터 심사위원들의 호평을 받으며 두각을 나타냈고, 회차가 거듭될수록 무대에서 보여주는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준다. 표현력과 가창력이 모두 완벽하다. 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팬 투표에서도 상위권을 꾸준히 유지하며 대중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을 입증했다. 이러한 요소들이 모여 미스터트롯 삼의 우승 후보로까지 거론될 만큼 그의 인기는 급상승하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는 감동뿐만 아니라 흥겨움까지 선사한다. 감성적인 곡을 부를 때는 애절한 감성을, 흥겨운 곡에서는 관객과 함께 즐기는 무대를 연출하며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유연한 무대 구성 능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를 즐기는 법을 아는 진정한 가수임을 증명하고 있다. 김용빈의 인기 요인 시대를 뛰어넘는 트로트 스타의 탄생. 김용빈이 이토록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읽고 변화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인기 요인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김용빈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성을 녹여낸다. 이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팬층 확장. 과거 트로트 가수들은 티비 방송 중심으로 활동했지만 김용빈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널리 퍼지고 있다. 꾸준한 성장과 발전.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매 무대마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이러한 성장 과정이 팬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며 그의 무대를 더욱 기다리게 만드는 요소가 되고 있다. 앞으로의 전망. 미스터트롯 삼의 중심이 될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가 후반부로 접어들면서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그러나 김용빈은 매 무대마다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며 우승 후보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김용빈의 노래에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점이다. 가창력, 감성, 무대 매너까지 모든 요소를 갖춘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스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현재 그의 무대는 매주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에서 방송되며 유튜브를 통해서도 다시 볼 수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의 최종 승자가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김용빈의 트로트 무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의 음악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지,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 이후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가 커지고 있다. 김용빈의 대중적 인기, 트로트 팬들의 중심이 되다. 김용빈의 폭발적인 인기는 단순한 일시적 관심이 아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미스터트롯 삼가 진행될수록 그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 현재 그의 팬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첫째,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이다. 김용빈은 깊이 있는 창법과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를 오래 사랑해온 팬들에게 강한 신뢰를 얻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섬세한 표현력을 더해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둘째, 새로운 세대의 팬층이다. 젊은 세대는 트로트를 기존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새로운 감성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는 클래식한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성을 조화롭게 융합하여 젊은 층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이는 미스터트롯 삼의 주요 시청 연령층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다는 점과도 연결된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무대를 두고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 목소리 자체가 감동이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를 응원하는 팬들의 자발적인 홍보 활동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의 뜨거운 반응, 온라인에서 강한 영향력 발휘. 최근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의 반응이다. 과거에는 방송 무대 중심으로 가수의 인기가 결정되었지만 이제는 온라인 플랫폼이 중요한 홍보 및 소통의 창구 역할을 하고 있다. 김용빈은 유튜브에서 압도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방송에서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무대 영상은 매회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댓글 반응 또한 긍정적인 평가가 대부분이다. 예를 들어 지난 방송에서 선보인 한 무대는 업로드된 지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수십만 회를 돌파하며 트로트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입증했다. 또한 팬들이 직접 제작한 편집 영상과 응원 영상도 꾸준히 업로드되면서 온라인에서 김용빈을 향한 팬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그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고 있다.